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여러 민족을 멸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을 네게 주심으로 네가 그것을 맡고 그들의 성읍과 가옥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 가운데에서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살인자가 그리로 도피하여 살만한 경우는 이러하니 곧 누구든지 본래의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인 일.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삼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마음이 공허한 시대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마음을 둘 곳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기술이 발전하면서 사람 간의 소통이 더 원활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사실 그 소통의 단절이 더 심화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정말 너무 아프지만 그 아픔을 공유할 소통의 창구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은 무엇이냐면 우리 마음이 아플 때 우리의 아픔을 같이 나눌 사람이 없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주위를 찾아보면 얼마든지 내 주변에 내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은 정말 많아요. 여러분, 목사님도 또 우리 선생님들도 우리 주변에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고통을 백 퍼센트 전부 다 공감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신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아도 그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요, 도피성이라는 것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도피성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쉽게 말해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은혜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당시의 사회에서는 여러분 동해 보상법이 적용되던 때였습니다. 쉽게 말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원수를 갚는 시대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 가족이 누군가에게 살해를 당했다 한다면 여러분, 그 가족들이 가서 복수로 살해를 해도 여러분 아무도 뭐라 할 수 없는 시대가 바로 당시 시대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사람을 죽였다 한다면 그 사람은 언제든지 보복을 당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보복을 두려워 떨어야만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정말 죽일 생각도 없었고 정말 실수였는데 불가피했는데 여러분 사람이 죽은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보복을 당한다 할 때 정말 억울해 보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두려움과 억울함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의 도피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 절에 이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데요. 오 절입니다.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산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여러분, 어떤 사람이 도끼로 나무를 하다가 실수로 도끼가 부러져서 그 도끼날이 옆에 있던 사람에게 맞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죽은 거죠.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여러분 실수입니다. 실수예요. 그리고 도끼가 부러질 것을 절대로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대로 여러분 보복을 당한다면 그는요 정말 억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억울한 사람이 피할 수 있는 곳이 도피성이었다는 겁니다. 그 도피성에 들어가기만 한다면 그 사람은 생명이 보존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구약에 나타난 도피성인데요. 그런데 이 도피성이 우리가 살아가는 신약 시대에도 적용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법에서는 죄인은 무조건 죽어야만 합니다. 조그마한 죄를 가지고 있건 아주 큰 죄를 가지고 있건 여러분 상관없이 죄인은 무조건 죄에 대한 보복을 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죄 있는 자는 영원한 사망인 지옥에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습니까? 즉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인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아가기만 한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 용서를 받게 되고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가 천국에 가서 영생을 하게 되는 은혜를 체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기만 한다면 우리가 구원을 얻는 거죠. 여러분, 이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서를 보면 간음을 하다가 잡힌 여인이 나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정죄해요. 돌로 그녀를 죽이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오직 예수님만이 그녀를 정죄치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돌로 쳐 죽이려는 사람들에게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이러한 말씀을 하셨고 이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은 양심에 찔려 그 자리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예수님께 우리가 나아가기만 하면요, 하나님은 우리를 감싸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매번 말씀드리지만 그분이 우리를 살릴 이유가 없으세요. 그분이 우리를 보호 안 하셔도 여러분 손해볼 것이 하나도 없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를 감싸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자신의 목숨을 거셨다는 거죠. 여러분, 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리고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여러분, 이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이 은혜를 붙잡아야 됩니다. 이러한 은혜를 우리는 반드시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은혜를 체험하고 또 어떻게 하면 이 도피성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걸까요? 여러분, 그것은요, 내 죄를 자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도피성은요, 죄가 있는 자들만이 들어가는 곳이 이 도피성인 거예요. 즉, 내 죄를 인정하는 자만이 가는 곳이 도피성이라는 거죠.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 죄를 하나님 앞에 내어놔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고 내가 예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는 거죠. 여러분, 회개하지 않으면요, 여러분 은혜는 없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절대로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시간 우리에게 도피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도피성은 은혜의 처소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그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시간 나의 도피성 되시는 예수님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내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길 원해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도피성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시고 또 보호하시는 은혜를 우리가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이 시간 도피성 되어주시는 우리 그 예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귀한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도피성 되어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귀한 신앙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죄를 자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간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일 분 동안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